내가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이 기지가 내가 갖고 있는데 국가 차원에서 이거를 막아버리면은 공급망이 동맥경화처럼 안 뚫린다는 거예요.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에 왔습니다. 오산 공군기지를 통해서 한국에 왔는데 제일 먼저 들린 게 삼성 평택 라인으로 갔다라고 하죠. 이번 반도체 공급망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모든 걸 다룰 수는 없지만 어, 간략하게만 한번 살펴보면서 바이든 행정부가 어떤 걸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 그리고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은 어떤 생각을 또 가지고 있는지, 이런 공급망 관련된 얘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이십 일 오후에 도착을 했어요. 보통 동아시아권으로 오면은 Japan, South Korea 이렇게 들린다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죄다 South Korea and Japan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이 반도체의 이 아이디엠 기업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기술 협력 그리고 안보 쪽 얘기에서 반도체를 떠나보내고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도권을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외신들이 한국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원래는 일본 들리려고 하는데 뭐 가는 김에 대한민국도 좀 들리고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지 않았나 싶은데, 이번에는 확실히 한국 중심으로 뭔가 동맹을 가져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산 공군기지에 도착한 다음에 바로 그 근처에 있는 평택으로 자동차 타고 막 갔죠. 사실 이 평택 캠퍼스는 어마어마한 부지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사에 나오기를 축구장 사백 개를 합친 규모다. 거의 한 삼백만 제곱미터 정도 되거든요. 아무것도 없던 그 부지에 거대한 팹을 증설을 한 거죠. 현재 평택 일 라인, 평택 이 라인 있는데 평택 삼 라인 같은 경우에는 단일 생산 규모로는 세계 최대의 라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규모가 얼마나 크냐 이런 걸 좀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한 개의 라인당 투자 규모가 거의 삼십조 원이에요. 이 반도체로 벌어든 돈을 다시 이렇게 투자한 데 쓰는 거예요. 평택 일 라인에는 현재 이제 메모리 반도체, 어, 낸드 플래시나 디램 쪽 이런 쪽을 생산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이 라인 쪽에는 이제 메모리 쪽과 더불어서 파운드리 제품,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기 위해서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크기를 보면은 요 규모 보이십니까? 엄청나게 큰 규모의 건물이 지어지는 거죠. 이러한 반도체 팹 라인이 계속 증설이 돼야지만이 실질적으로 공장을 돌려서 반도체를 생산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평택 라인에 들어가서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 근데 뭐 이 사진에 오게티라고 하면은 다 마스크를 하고 계시긴 한데 제일 왼쪽에 있는 분은 위아래로 전부 다 방진복에다가 안전모까지 차고 계신데 나머지 분들은 아무것도 안 차고 있어요. <laughs> 저게 저게 가능하나? 저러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무리 귀빈이라 하더라도 요거는 좀 웨이퍼에 아주 작은 먼지만 있어도 이 오염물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거를 그냥 들어오게 했네요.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나서 엄청난 이 오염물 처리가 굉장히 큰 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삼 나노미터 웨이퍼 있죠. 삼 나노미터라고 하면은 십억 분의 삼 미터죠. 지금 티에스엠씨와 엄청난 이 반도체 공정 경쟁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어떤 최신 기술이 확보된 웨이퍼에다가 사인을 하고 있어요. 뭐 저건 전시용이니까 사인을 해도 되겠죠. <laughs> 가장 최신에 나온 공정, 첨단 공정을 활용해서 휴대폰에 넣어야지만이 이 미세 공정에 따른 전력도 줄일 수 있고 또 저 칩 사이즈를 점점 더 작게 만들면서도 굉장히 빠른 칩을 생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최근에 뭐 퀄컴이 삼성을 버리고 티에스엠씨에 맡겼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요거는 이번 세대에 대한 얘기이고 앞으로 계속 이 공정 전쟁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파운드리 쪽에 대한 어, 협력 관계는 계속 잘 구축이 되어야 하겠죠. 특히나 이 삼 나노 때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라는 걸 가져와서 기존에 널리 사용했던 이 FinFET 구조를 버리고 일찍이 지에이에이 구조를 가져왔습니다. 삼성전자가 지에이에이 기술 기반으로 올해 상반기에 삼 나노미터 반도체를 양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약간 벗어난 얘기인데 양산과 개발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왜냐? 반도체 쪽에서는 제품을 개발했다는 것과 양산을 시작했다는 게 천지차입니다. 어떠한 구조를 개발했다는 거는 일단 그 구조를 한번 만들어 봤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대량 생산, 양산까지 이어질 수 있느냐는 또 다른 얘기거든요. 왜냐? 반도체 웨이퍼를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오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수율이 어느 정도 나와야지만이 수익이 나는 구조 상태로 이거를 대량 생산할 수 있거든요. 수율은 뭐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나와. <laughs> 근데 개발은 했어. 이러면은 그냥 기술적으로 어떤 걸 확보를 했다라는 차원이지 이걸 실제로 상용화 측면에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반도체 분야는 이 양산이라는 걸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에이에이 구조를 탑재를 함으로써 올해 상반기에 양산을 시작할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기존 FinFET 방식으로 올 칠월 달부터 삼 나노 양산을 들어갈 거다. 둘의 기반 기술이 다른 거예요. 티에스엠씨는 이제 기존에 했던 FinFET 구조를 계속해서 더 쥐어짜겠다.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Gate All Around 지에이에이 구조로 일찍이 가져와서 삼 나노를 하겠다. 이러한 구조죠. 이 부분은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러한 지에이에이 구조 기술을 탑재한 Multi Bridge Channel Field Effect Transistor FET, 엠비씨 팻으로 가는 겁니다. 요게 이제 기존 칠 나노 FinFET 대비해서 소비 전력이 거의 반으로 줄고요. 공간도 사십오 퍼센트 주니까 혁신적인 거라고 할 수 있죠. 다만 수율이 얼마 나오느냐 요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이든 대통령이 들어온 이유를 저는 이제 이 세 가지로 좀 줄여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반도체 공급망 관리와 중국과 이렇게 경쟁을 하는 이 구도에서의 어떤 리스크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요 배경을 좀 살펴보면요. 기본적으로 반도체가 생산되는 시간 순서대로 쫙 보면은 첫 번째는 반도체를 설계한다. 마치 우리가 예를 들어 삼성물산이라던가 아니면 지에스 건설 이런 데서 건물을 만든다고 하면은 건물의 설계도를 먼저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 설계도를 먼저 만드는 곳, 요게 바로 팹리스 업체들의 하는 역할이죠. 우리들이 잘 아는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애플, 에이엠디 뭐 이런 모든 기업들이 전부 다 팹리스 기업입니다. 팹이 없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설계도만 만든다. 본인들이 건물 막 건물을 짓지는 않는 거야. 그냥 설계도만 만드는 거야. 그런 다음에 건물을 실제로 만들 수 있는 시공사한테 맡기는 거죠. 그걸 보면은 이제 디자인 쪽 기업 보면은 이제 씨피유, 지피유, 에프피지에이나 디에스피 같은 이러한 반도체 설계 역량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미국에 다 포진되어 있죠. 퀄컴, 엔비디아 뭐 이러한 팹리스 기업들이 만들어져 있고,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디램, 낸드 플래시 이런 쪽으로 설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만들 수 있는 툴 같은 경우에 이제 암 기반의 아이피를 제공하는 요 영국 기업도 있고 이디에이 기업들 이런 것들이 미국들에 상당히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전공정으로서 웨이퍼를 실제로 만드는 쪽이 되겠죠. 그런 쪽은 이제 로직 반도체든 아니면 메모리 쪽이든 대만과 한국이 꽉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제 공정 전쟁이 필요한 거죠. 더 미세한 공정으로 설계된 반도체를 얼마나 잘 만들 것이냐, 이런 부분이 있고요. 메모리 쪽은 이제 키옥시아라든가 이런 쪽, 아직도 이제 살아남은 일본의 메모리 기업들이 또 하고 있는데, 이러한 반도체 설비 쪽이나 툴 쪽은 여전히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유럽 쪽에서 굉장히 빵빵하게 지원이 있어야지만이 제대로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이 예를 들어 파운드리 쪽으로 생성을 한다, 혹은 메모리 쪽에 제조를 한다라는 게 모든 것들이 다 삼성 혼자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photoresistor 같은 그런 재료 같은 거 있죠. 이런 재료들은 일본에서 또 받아와야 되고, 그리고 뭐 크립톤이나 다른 어떤 반도체에 들어가는 이게 희토류 원소들 같은 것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쪽에서 많이 가져오죠. 가스류 같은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서포트가 되면서 궁극적으로 핵심 중심에 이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는 거고, 나중에 백엔드 어, 후공정 쪽에는 이제 조립을 하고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이쪽에는 이제 대만이나 중국이나 그리고 한국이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전체 이 생산 라인업을 봤을 때에 미국이 전체적으로 설계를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중심에서 우리가 파운드리 생산하는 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스트한 쪽은 중국에 이어져 있는 여러 국가에 걸쳐서 이렇게 포진되어 있다라는 생산 라인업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하면서 점차 미국과 중국이 이 패권 경쟁으로 가버린 거예요. 반도체 산업을 정조준해서 하고 있는데 주요국들은 이러한 반도체 글로벌 공급망의 생태계 확보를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래 이쪽이 강했는데, 예를 들어 팹리스 쪽이 강했는데 점차 파운드리 쪽을 확보를 해봐야겠다. 최근에 인텔이 파운드리를 접었다가 다시 내지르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 때 본격화되었던 미중 이런 경쟁, 화웨이도 막 죽고 막 그 통상 제재도 가고 막 이렇게 난리 났잖아요. 여기에 바이든 행정부에 와서는 점차 반도체를 중심으로 중국을 압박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뭐 파이브지 자율주행차, 최근에 주목받는 모든 기술들이 다 반도체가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 이게 보면 뭐 아이오티, 뭐 클라우드 컴퓨팅, system integration, 자율주행도 그렇고 쓰리디 프린팅, 자율 로봇도 그렇고 빅데이터 뭐 전부 다 반도체가 필요하죠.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그걸 저장할 수 있는 공간, 메모리 쪽도 필요할 거고, 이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로직 반도체 쪽도 당연히 필요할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의 생산과 설계 쪽이 하나의 공급망으로서 되기 때문에 동맹관계가 없이는 하나라도 빵꾸가 나면은 못 만드는 거야. 그리고 이게 자체가 무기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미국의 반도체 산업 육성을 하고자 하는 게 바이든의 생각이지만, 특히 중국 반도체 산업이 이제 글로벌 공급망에서 좀 빠져줘야지 미국과 중국의 경쟁에서 너네 없어도 우리는 다 만들 수 있어, 약간 이런 게 될 수가 있겠죠. 네, 이러한 점에서 반도체 생산에 있어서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빠뜨릴 수가 없다라는 게 바이든 정부의 핵심입니다. 여기 보면은 점차 이 반도체 쪽에서는 계속 증가를 하죠. 메모리 쪽이 계속 증가를 할 뿐만 아니라 micro component나 로직 쪽, 요 중간 부분이 점점 더 확대가 되고 있죠. 특히 삼성은 메모리 쪽에서는 거의 뭐 압도적이죠. 이거 파란 색깔 절반 이상 수준을 압도할 만한 부분으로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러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를 대한민국이 다 먹고 있다 보니까 대한민국 반도체 동맹은 가장 필수적으로 필요해 왔었고요. 거의 뭐 이십 년 넘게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메모리 쪽에 대한 공급이 없이는 데이터 센터도 만들 수 없고, 그리고 여러분 뭐 씨피유나 지피유 이런 에스오씨를 만들 때도 이런 디램 같은 것들이 다 들어가거든요. 이런 것들 어디서 받아가겠습니까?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받아가겠죠. 그러한 기반으로 칩셋을 만들고 에스오씨를 만들고 하다 보니 메모리 쪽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낸드 플래시 쪽도 여기 삼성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이 가져가고 있죠. 어쨌든 이러한 비중을 상당히 견고하게 갖고 있다는 삼성이라는 거죠. 미국의 반도체 패권 전략에서 한국이 핵심일 수밖에 없는 거는 메모리 쪽도 가지고 있지만 팹리스 반도체, 그러니까 퀄컴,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애플 같은 미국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설계를 그대로 제조할 수 있는 역량을 한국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애플 같은 경우에는 티에스엠씨에 몽땅 몰아서 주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가 점점 더 계속 공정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이제 균형 있게 잡아갈 수 있도록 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한국하고 중국의 팹을 증설을 하고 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어, 현재는 이천이나 청주, 또 중국 우시, 충칭 같은 곳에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점차 팹 라인을 증설을 하고 있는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봐야 될 게 굉장히 새로운 시각일 수 있는데 반도체 자체가 국가 안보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뭐 생소하지 않을 수 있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 기록은 뭐 예전 기록이긴 하지만 한국, 중국, 유럽, 미국 이렇게 해서 반도체 팹 라인이 어디에 증설되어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삼성전자가 약 이십조 원을 들여가지고 미국의 제이 공장으로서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팹을 건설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투자로 이천삼십 년도까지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겠다. 뭘 따라잡는다? 파운드리 공정에서 경쟁을 따라잡는다 라고 고군분투를 하고 있죠. 파운드리 공장을 만들게 되면은 천팔백여 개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되게 됩니다. 반도체 생산은 이천이십사 년도 말부터 생산될 수 있도록 하는데요. 물론 인텔이 이제 자국에 파운드리 공장을 증설하고 있지만 삼성 쪽에도 현지에 개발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겁니다. 팹 자체가 어느 국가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졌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이 기지가 내가 갖고 있는데 국가 차원에서 이거를 막아버리면은 공급망이 동맥경화처럼 안 뚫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담보로 해서 약간 이 인질로 해가지고 나 안 해? 어? 너, 나, 나 이거 안 해버린다? 약간 이래버리면은 반도체 공급의 원활한 레버리지 효과를 못 얻을 수가 있겠죠. 삼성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점, 점점 더 동맹을 하면서 고객 확보에 유리할 수 있는 점에서 좋고, 미국은 자기 자국에 현지화된 팹 건설을 할 수 있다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국가 안보에 중요시하는 국가 자산이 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점점 더 바이든 정부에 와서는 반도체 쪽에서는 아예 입법화를 해서 글로벌 헤게모니를 미국이 지어야겠다라는 거를 뚜렷이 하고 있는 거죠. 팹리스 기업 자체만 있다 보니까 생산을 중국에서만 하거나 딴 쪽에서 하면은 본인들은 설계만 잘하지 생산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애플의 아이폰 같은 경우도 티에스엠씨에 맡겼는데 이제 최근 같은 반도체 공급난이 생기면은 생산을 하고 싶어도 못 생산해. 그러면 그거를 삼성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아 우리 쪽이 좀 해줘 라는 새로운 협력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점차 중국의 파운드리 생산을 배제시키면은 너네 중국 없이도 우리는 계속 공고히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반도체 산업 전반에 이런 부정적인 영향을 점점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을 할 수가 있겠죠. 실제로 대만의 실리콘 쉴드, 중국의 공격에 대항하는 대만의 실리콘 쉴드라는 책이 나온 적이 있어요. 미국의 정보기술 전문가인 크레이그 에디슨이 낸 책인데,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겠다, 전쟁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티에스엠씨라던가 이런 파운드리 쪽이 견고하게 가다 보니 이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함부로 대만을 침범할 수가 없는 하나의 방어체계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평택에 짓고 이렇게 한다면은 아 이게 또 하나의 핵우산이 아닌 반도체 우산처럼 대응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기술적인 쉴드 전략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는 첨단 미사일에 당연히 프로세서가 다 들어가죠. 통신 모듈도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 국가 안보와 관련이 되다 보니 반도체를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앞으로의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 나가지만 아직도 일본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소재 쪽이라든가 기본적인 반도체 제조 장비 이런 것들이 아직도 일본의 의존도가 높다 보니 이것도 앞으로 점차 자력으로 한국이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방안과 공급구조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게 있겠죠. 그래서 첨단 반도체 제조 쪽의 핵심 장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미국, 일본, 네덜란드 이런 쪽에 다 가져가고 있잖아요. 일본 쪽에도 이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쪽이 강하기 때문에 그쪽에 아직도 받아서 써야만 하는 구조들이 있습니다. 이전에도 뭐 일본 갈등 있을 때 그거 막 차단하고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웨이퍼를 제조하고 만들고 마킹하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그 일본이 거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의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급망 리스크, 언제든지 일본과 사이가 틀어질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리고 원료 쪽에서도 중국 쪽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반도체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갈륨 아스나이드 이런 쪽에 사용되는 갈륨이라던가 이런 거는 뭐 거의 중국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고, 텅스텐은 팔십 퍼센트 이상, 마그네슘도 팔십 퍼센트 이상 중국의 전량 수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공급망 리스크를 미리 관리를 할 수 있는 쪽으로 가봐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의 우리나라 방문에 따라서 반도체 산업의 공급망 리스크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공급망 자체는 기업 대 기업으로 운영이 되지만도 그 기업들이 속해 있는 나라라는 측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됐냐, 왜냐면 국가 측면에서 이걸 막아버리게 되면은 공급망 자체가 차질이 생겨버리는 일이 벌어지니까 바이든도 이 우리나라에 들러가지고 이러한 공급 동맹관계를 확실히 하고 요것 자체가 우리 반도체에 동맹을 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 점차 중요시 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바이든의 우리나라 방문을 빙자해서 이런 반도체 생산에 대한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 이 반도체 하나를 생산을 한다라는 것이 여러 국가의 이해관계와 맞닿아 있는 측면에서 지속적으로 팔로우해 가고, 중국은 좀 최근에 좀 시끄러워요. 시진핑 주석의 건강 얘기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급진적인 정책을 벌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대로 일본과 미국의 의존도를 점차 낮춰가면서 반도체 생산을 견고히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엔지니어들을 열심히 응원하면서 대한민국의 반도체 리더십이 메모리 분야뿐만 아니라 파운드리, 로직 반도체까지 모두 다 확대하길 바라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